안녕하세요. 오늘은 닭 방역날 왔습니다. 멋지다, 멋져. 어, 깜짝아. 안녕? 안녕? 오. 안녕하세요.
얘들 이제 두 달 넘어갔어요. 네, 넘어갔거든요. 두 달하고 일주일 넘었어요.
우와. 우와. 크네요? 우와.
와, 진짜 다가보는 거 처음이야.
우와. 너무 큽니다, 이거.
닭 보는 거 처음이야?
응. 진짜 닭 보는 거 처음이야. 와,
와, 요닭 멋있게 생겼네.
와, 가지마!
여기 닭이 또 있고.
아빠!
어, 그래. 여기 닭이. 와.
오, 요다 멋있네.
혜진아, 그, 블루, 블루,
와우. 멋지다.
아메, 아메.
쭈니훈이랑 같이 와가지고 우리 쭈, 쭈니, 쭈니입니다.
아니, 아니, 왜요? 왜, 왜 찍어요?
<laughs> 알겠어요.
제가 여기.
와, 근데 진짜, 아니, 진짜 큰데? 아니, 와.
와, 이거 닭이 많아요, 확실히. 근데 엄청 커! 너무 무서워!
와, 근데 저는 안 무서운데, 좀 커가지고. 야.
어, 너무 무서워요.
아, 쭈니님 어디 갑니까?
아!
아!
<laughs> 잠깐.
아, 우리 너무 놀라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어, 어, 뭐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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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저, 저, 저기, 저, 저, 저기, 저기 뭐냐, 저거.
알렸어요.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
안녕하세요.
어, 나 못 넘어가겠는데?
하나 안 무서운데 왜?
잡아드릴까요?
어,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벼슬 없는 걸로요?
네.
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요.
일단 저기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정확하지는 않는데.
오.
아예 없는 애들로 잡아드려요, 그러면.
여기 병아리가 있네요. 올라가면 어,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있어요. 저기. 아이고.
오! 여기 사람
멋있는 게 많아요. 어딨어 저거.
오!
예, 예.
여기도 있어.
할까요?
얘네들 너무 목소리가. 너무 너무 불안해.
할까요?
병아리들 어디 있는 거지?
아예 없는 애들로요?
올라가서 보면 있을 것 같은데.
어머! 우와.
와.
아, 이렇게 병아리들. 와, 이거 병아리들이 많이 크네.
병아리가 되게 많아요 여기.
여기 병아리 있네.
어?
혜진아, 여기.
여기는 떨어지고.
어, 여기 안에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안에. 여기에는
자, 이렇게.
뭐 아무것도 없네.
안녕하세요.
뭐 하십니까?
병아리들 안녕하세요. 수고요.
아하, 여기도 있었구나.
자, 여러분들. 저도 유튜브를 찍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저희 형도 유튜브를 찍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와, 일단 뭐 그러면 저는 닭을 일단 입양을 하고 또 잠시 후에 만나겠습니다.
자, 저도 다, 자.
안녕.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왔습니다. 솔직히 많은 시간이 걸렸거든요.
여기라고? 여기라고요?
원래 이쪽 봐봐요. 저희가 만든 겁니다.
아니, 있네.
저희가 만든 닭, 닭집 무슨 닭집 거기거든요.
안녕하세요. 하이. 자,
막아놨는데 여기 더 멋진 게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가 바로,
그리고 그 병아리 있잖아요.
여기,
병아리를 지금 저 박스에 있습니다. 병아리가.
저 뼈, 병아리 바로 넣어가요.
병아리가
제가 조금만,
서준아, 발 조심해.
있긴 한데 어, 병아리가 잘 살아있는지
밑에 파고 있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의문입니다. 잘 살아있으면 좋겠어요.
자, 저도 한번 들어가볼게요.
어휴, 서준아.
그래서 아, 그거 밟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그거, 그거 밟지 말고.
어디, 어디, 어디로 가?
이거는 저희가 키워둔 겁니다.
일로, 일로.
저,
일단 이쪽을 갈 때는 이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어? 어, 그렇네. 밟지 말고 그래.
아하, 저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예.
자, 이거 다리찌개를 해야 됩니다. 오케이.
일단 여기 어떻게.
됐다.
자,
여기 안에 병아리가 있는데 잘 살아있나?
한번.
바타곤 있나?
어, 다 있다. 뭐라고.
있나요?
얘들아?
눈이 나무 좀 흰네.
얘들아? 보이니?
잘 안 보여요. 저도 저희도 잘 안 보입니다. 뭐지?
얘들아, 어딨니? 얘, 죽었나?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야, 여기 보세요. 잘 만들었죠?
자, 여, 여기가 병아리들의 집입니다.
저희 아, 일단 저희 아빠가 진짜 열심히 만든 거예요, 그거. 진짜 진짜 뭐 다 가구들 다 사고 그래가지고
이거, 이거, 그거 큰아빠가 만들었어요.
일단 저 쪽입니다. 맞아요.
제 지금 봤어요. 카톡에서 봤는데,
이거는 물.
봤는데, 아빠 이렇게, 저희 아빠가 카톡에서 이렇게 말했죠.
물일걸요, 이거?
병아, 병아리들이 살기엔 좀 아깝네, 뭐 그렇게 말했던데.
그런가? 어, 병아리도 이쪽에 있나?
응?
이쪽에도 소리가 제, 제일 잘 나왔는데? 이쪽에 잘, 제일 잘 나왔는데요? 삐약삐약 소리가?
잠깐만.
자, 한번 보자.
얘들아, 근데 카메라를 왜 전부 다 밑으로 찍고 있노?
왜냐면 우리 얼굴이 보이면 안 되니까.
너네 얼굴은 안 나온다.
아니, 그냥 얼굴 보이게 해야겠다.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여기서
여기 삐약 소리 잘 들리세요?
진짜 여기.
자, 보자.
잘 들리요?
열어볼까?
전 잘 들리거든요.
어, 삐아 소리 들리네.
음.
개봉박두!
개봉 박수!
개봉박두!
원박식.
개봉박두!
개봉.
개봉박두 합니다! 자, 병아리 잘 살아있을지!
제발.
과연!
이번에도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이번에도 그렇죠.
저, 저 그냥 화냅니다.
자, 봅시다.
어! 어, 잘 살아있어!
오! 오!
아유, 그 사이 똥도 많이 쌌네.
아, 똥을 좀 쌌대요.
똥 쌌다고? 얘도 똥 쌌나 보다.
똥도 쌌다. 똥도 쌌대요.
얘도 많이 싼다.
잘했네.
그래, 괜찮아.
똥 쌌어, 잘했어.
으, 저기 똥도 쌌네.
오,
예뻐요.
저기 보이시나요?
얘 똥도 쌌어요, 애들이. 어, 잘 살아있네!
잘 살아있어요, 저기.
보이나?
보이시나요, 저기?
여기 보이시나요? 귀여워, 애들 귀여워.
잘 살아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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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이어서 개봉박둑 하겠습니다.
너 잘,
개봉박둑!
오! 개봉 박수. 이거 뭐야? 오! 어? 어, 여기 잘 살아있네!
어? 어! <laughs> 잘 살아있네요.
자, 잠깐만. 오. 똥도 싼 애들이 있어.
오, 대박이네요.
여기는 왜 안 열린 거야?
아, 뭐, 그렇네요.
괜찮아, 얘들아? 얘들아, 괜찮니?
난 그러면 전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어.
안녕하세요. 저기 또 병아리를 놔뒀습니다.
아, 또, 또, 또 왔어요. 이번엔 병아리를 왔어요.
여기다가 병아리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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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기 아예 병아리들.
유명아, 한번 들어와봐.
아, 괜찮아.
어, 얘들아, 일로 와봐.
자, 아예 오겠네. 와, 너무 귀엽다.
그, 진짜 이거, 이렇게 병아리.
자, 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뭔 소리야.
안녕.
야, 병아리들 이렇게 있어요.
안녕. 안녕.
형아도 나.